안녕하십니까?
형이 돈은 없어도 커피는 강남에서 마시는 거 알지?
예, 예.
알아 몰라 임마.
아, 예.
자기 누구야? 아, 뭐라고 해야 돼? 뭐, 아, 대희 형.
아, 김대희 선배님 개그맨님.
아, 그거 하지 말래. 꼰대희로 가래 그냥. 뭐 저거 하고 막 하시니까. 근데 그냥 나한테 그냥 김대희 형인데 강남에다가 뭐 식당 차렸다고 하더라고.
예. 예. 예.
그냥 막 꼰대희에 밥 먹자 이런 거 차렸겠지 뭐. 들밥 차반? 한정식.
예.
아니, 꼰대희의 밥 먹자가 아니야? 이야, 이게 뭐야 이 퍼포먼스. 야, 이거 뭐야. 아, 이거 봐. 이건 행사할 수 있는 그런 룸이네. 방도 이렇게. 강남에 이런 데가 없어. 강남에 룸 있는 밥집이 어딨냐. 많이 없어. 야, 룸이 한 20개가 넘게 있는 것 같은데? 대희 형 성공했네. 대희 형, 건강하시죠? 형은 저의 영원한 오야봉이십니다. 와, 진짜 크다. 와.